호야, 소개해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6시간 전에 샌프란시스코에서 인천으로 도착을 한 원호라고 합니다.
아, 진짜 고마워. 내가 안 잊을게. <laughs> 그럼 너가 되게 고등학교 1학년 때 미국으로 유학을 갔잖아.
음,
서부 쪽에, 캘리포니아. 그럼 너가 간 지역은 내가 들어도 사실 생소하거든. 댄빌하고 월넛크릭이잖아. 그쪽 도시가 어떤지 먼저 설명해 줄래?
음,
어떻고 너가 거기서 고등학교 생활을 했잖아. 그쪽 분위기 좀 이야기해 줘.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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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제가 처음에 유학 갔을 때 이제 온 지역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이제 동쪽으로 한 3, 40분 정도 떨어진 월넛크릭이라는 데 왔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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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그쪽에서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시작을 17살 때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쪽 도시는 이제 LA, 뭐 이제 여러분들 아실 만한 뭐 뉴욕 좀 약간 대도시만한 이제 그러한 도시들과에 반해 한국인들이 많이 좀 적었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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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이제 예를 들면 전교생이 이제 400명 중에 한국 사람이 한 10명 정도?
음, 음,
그러면 많이 없는 편이거든요.
어, 그치, 진짜 없는 거지.
이제 LA 같은 경우에는 뭐 50명인 데도 있고 뭐 60명인 데도 굉장히 많은 이제 10% 20% 학교도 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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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거기서 유학 생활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랬구나. 그러면 그 지역은 어때? 그 도시는 뭐 깨끗하고 안전하고 뭐 이래? 이런 건 되게 궁금하거든, 한국 사람은.
아, 이제 미국이라고 생각하면은 많이 좀 안 좋은 도시들도 많다, 위험한 도시들도 많은데 제가 공부했었던 이제 그 도시 둘 이제 댄빌이나 이제 월넛크릭 거기는 이제 좀 많이 안전하고요.
음, 그렇지, 맞아. 그런 게 생각이 크니까. 음, 원래 그,
이제 안전하다는 의미는 이제 거기에서 이제 교육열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음, 높아. 어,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그 고등학교 이제 등급이라는 것도 있어요.
음, 음.
이제 1부터 10까지 있는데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지역들은 전부 다 10점 만점에 10점이기 때문에 그러한 지역들이 이제 거의 뭐 위험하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고요.
아, 그렇구나. 아, 음,
이제 공부하기에 좋은 환경, 뭐 약간 주위에 산 같은 것도 있고 그 또한 반면에 또 이제 도시화된 이제 그러한 데도 있고 공부하기 정말 좋은 환경입니다.
음. 아, 환경이 되게 좋구나. 음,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고등학교에 늦게 간 거잖아. 사실 유학을 간 거 치고는.
네.
그럼 거기 적응하거나 이런 건 쉽지 괜찮았어? 왜냐면 영어가 거의 안 돼서 너가 갔잖아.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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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처음에 이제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갔을 때는 이제 제 영어 수준이 거의 교과서만 이제 나오는 그런 것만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거의 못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제 뭐 아주 기본적인 영어만 이제 갖고 갔기 때문에 처음에 적응이 좀 힘들었고 힘들었다는 의미는 이제 영어가 안 들려서 힘든 건데 이제 영어를 그거를 어떻게 극복을 했냐면은 이제 저는 이제 축구를 좋아해서 이제 그런 교외 활동을 좀 했었어요.
응, 응, 응. 아, 음, 음,
축구도 하고 이제 뭐 다른 음악적인 그런 취미가 갖고 계신 분들은 바이올린이나 뭐 피아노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런 거에서 이제 교외 활동을 하면서 좀 친해질 수 있고 미국인들과 빨리 뭐 미술도 있고요.
음, 음, 어, 음, 음, 어, 음,
저는 이제 축구로 좀 많이 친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인들이 이런 축구를 좋아하니까 많이 저도 껴주려고 하기도 하고 얘기도 많이 해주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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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영어가 이제 습득된 거구나.
네.
그리고 이제 영어가 습득되니까 공부하는 건 너가 어렵지 않다고 했었어.
네.
음,
그 공부하는 거는 1 년은 이제 고생은 사실은 좀 해야 돼요. 왜냐면 영어를 모르다 보니까 1년 정도는 ESL이라고 이제 고등학교에서 이제 English Second Language라고 이제 그러한 특별한 수업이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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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영어 수업이 있는데 그걸 병행하면서 학교 수업을 따라가는 거고 이제 외적으로 저는 이제 공부를 그때 당시에는 해리포터가 좀 많이 유행을 해서 그 책을 하나 사서 이제 하루에 한 장씩 모르는 단어 이제 하이라이트 치면서 이제 그거는 외우고 처음에는 단어를 무조건 외워야 돼요.
음, 음, 학교 수업을 따라가는 거구나. 음, 음, 아, 어, 어, 음, 음, 어, 음,
이거는 영어 배울 방법이 없어요.
음,
정말 없고 단어 외우고 이 단어를 내일 써먹고 미국인들한테 "이거 이렇게 써도 되냐?"
음, 너무, 어, 음,
약간 이렇게 부딪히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야지 좀 미국 말 언어를 좀 익힐 수가 있지 그 외적으로 이제 한국에서 공부하거나 네, 토익, 토플 이렇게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건 좀 한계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언어를 익힐 수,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럼 이제 그렇게 캘리포니아 쪽에서 학교를 다녔어.
네.
그리고 넌 되게 그 환경을 만족했잖아. 근데 뜬금없이 대학은 더 그 위쪽 시애틀 그 뭐지? 워싱턴주로 옮겼단 말이야.
네네네.
그 이유가 있어?
네.
음, 음,
이제 캘리포니아가 있고 오레곤 그 위에는 이제 워싱턴주가 있는데 캘리포니아에서 3 년을 살아 보니까 제가 또 다른 목표가 이제 다른 주에도 한번 살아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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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이 50개 넘는 주가 있는 이제 나라인데 한 주만 살기에는 좀 아까운 것 같아서 이제 한번 다른 주 워싱턴 주도 한번 가보자라고 해서 좀 진학을 한 것도 있고요.
음. 어, 맞아. 음, 음, 음,
또 이유는 이제 그 시애틀이라는 이제 도시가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이제 스타벅스 1 호점이 있고 본사가 거기 있고 그다음에 관광객도 많고 네, 엄청나게 많이 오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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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관광객 많겠다. 어, 어,
그다음에 코스트코, 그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름 될 만한 그러한 대기업들이 거의 본사가 거기 있기 때문에 학교 거기서 나오면은 좀 취업이 그쪽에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간 경우도 있어요.
음, 어, 많이 있구나. 어, 음, 그러면 되게 부자 도시다.
그런 뜻도 있어요.
그렇지? 좋은 기업들이 많으니까.
네네. 아무래도 좋은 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그쪽에 뭐 세계에서 제일 부자 빌 게이츠도 살고 있고요.
음, 어, 살고 있었, 어, 그렇구나.
<laughs> 네. 굉장히 뭐 거기도 교육 환경도 뭐 제가 다 캘리포니아랑 많이 비슷하고요.
되게 좋아.
거기도 안전한 도시도 굉장히 많고 교육 미국 서부는 거의 뭐 교육적으로나 뭐 위험성이 좀 많이 낮은 편이에요.
음, 어, 음,
네.
그렇구나. 그러니까 시애틀도 추천?
네, 시애틀도 제가 많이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음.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 시애틀에서는 제일 좋은 대학이 사실 유덥이잖아. 넌 이제 유덥을 나왔어.
네네네. 네.
그럼 유덥 대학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줘.
네. 저희 University Washington을 줄여서 유덥이라고 하고요.
음, 음, 음,
저희 학교의 좋은 점은 이제 아무래도 마이크로소프트가 본사가 옆에 있다 보니까 이제 컴퓨터 사이언스, 이제 뭐 엔지니어 쪽으로는 굉장히 센 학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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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외에도 이제 pharmacy 이제 <clears throat> 약대도 굉장히 좋은 학교고, 그다음에 이제 비즈니스 이제 경영, 경제도 거의 top 20 안에 들 만한 이제 그런 학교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어, 음, 음, 알고, 그럼 거기 뭐 학교 분위기는 어때? 학교 뭐 애들 학생들 분위기나 성향, 또 학교 환경 이런 건 어때? 음, 음,
아무래도 뭐 저희 학교뿐만 아니라 뭐 캘리포니아 대학교, 뭐 뉴욕 지역에도 대학교들 다 공통점이 이제 아무래도 유학생들이 아직도 많이 있다 보니까 좀 타지에서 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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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한국뿐만 아니라 뭐 중국이나 뭐 인도, 뭐 유럽 쪽에서 오는 그런 세계에서 이제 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그런 문화도 다양하고 그러한 사람들 속에서 뭐 유럽은 또 어떻고 인도는 또 어떻고 이런 걸 좀 배우기 때문에 뭐 다양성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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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렇구나. 그러면은 사실 캘리포니아에서는 딱 특히 이렇게 IT 기업들이 워낙 많으니까 CS가 유명한 학교들이 정해져 있잖아. 그러면은 그 유덥도 그 정도의 CS가 되는 거야?
네.
어, 음, 음,
뭐 따지고 보면은 이제 스탠포드랑 이제 거의 맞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렇구나.
왜냐하면은 저희 학교에서 이제 CS 졸업하면은 뭐 구글뿐만 아니라 뭐 옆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뭐 가는 사람들도 제가 많이 지인들도 있고요.
음, 음,
이렇게 많이 뭐 어디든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너가 나온 유덥도 추천? <laughs> 음, 어, 너무 좋다고?
네네네. 대학교도 저 정말 추천드리고 교육 환경도 좋으니까 네.
음, 음, 음.
뭐 다 고등학교든 대학교든 뭐 다 좋은 학교인 것 같아요.
아,
좋은 학교입니다.
고마워.
네.